<laughs> 어쩌겠어. 승급전에서 나 만나면 져야지. 자, 너는 다시 에이스에서 수련을 하고 올라와라. 너는 베테랑 갈 실력이 아직 안 된다. 자, 다음으로 가봅시다. 오, 또 에이스야. <laughs> 자, 이악 물고 이겨봅시다. 오, 잠만보? 설마? 야, 설마 또야? 자, 딱대, 딱대. 저는 날치입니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그냥 바로 쏠까? 푸실 당하든가? 하든가? 오케이, 승인! 푸실 해, 그냥. 오케이, 푸실 해라, 그냥. 에이스 저 좋아하죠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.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. 사람들이 막 길 가면서 어머 저 강아지 좀 봐 너무 귀엽다 하는 딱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귀여운 거 보면 사족을 못 써가지고. 자, 지금 살짝 강아지랑 같이 사족 보행하고 있는 그런 기분이죠. <laughs> 자, 일단 이거 날려주고, 아, 이거 잠시만 뒤집히는데? 자, 일단 하드 플랜트 한 대 더 날려주는데, 오, 막았어, 여기서부터. 아, 이러면 애매하다. 이러면 질 수도? 위험한데요? 둘, 셋, 넷. 오, 왜 이래? 레퍼리! 아, 진짜 오늘도 이래? 굉장히 화나네요. 아니, 이거는 지면 안 되는 게임인데. 레퍼리! 아니, 오버탭이 그냥 일상이야, 이제. 망게임이죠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설마 기합구슬 한 방에 떠져버린다든가 그런 건 아니겠죠? 자, 들어가 봅시다. 기합구슬 용파야. 안 죽어요, 이러면. 용파면 버티지. 한 대, 두 대. 이러면 저 그거 맞고 죽게 생겼는데요? 아, 아니지. 범펀 한 대 버티잖아. 범펀 한 대 버티고. 뭐야, 죽었어? <laughs> 컷! 이러니까 니가 24층인 거야. 이러니까 니가 24층인 거야. 자, 아무튼. 자, 다음으로 갑시다. <laughs>